2019년 10월 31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시편 116편 12절에서 14절. 나를 향한 주의 모든 베푸심을 내가 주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라. 내가 이제 주의 모든 백성의 면전에서 나의 서원들을 주께 갚으리라. 많은 사람들이 은혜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 교회 이름도 은혜라는 말을 사용하여 짓고 여아들의 이름도 은혜라는 말을 사용하여 이름을 짓는다. 특히 교회 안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은혜라는 말이다. 은혜라는 것이 무엇인가? 은혜라는 뜻은 베풀어 주신 혜택과 고마움과 신세짐을 은혜라고 말하는 것이다. 기독교에서의 은혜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사랑이 은혜라고 말한다. 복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은혜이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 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은혜는 복음이 은혜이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이 복음 중에서 가장 큰 기쁨의 복음이다. 이것이 은혜이다. 은혜를 받으라 은혜를 많이 받았다는 말들을 무심하게 많이 하고 있다. 방언이나 기적이나 성령의 은사 받은 사람을 은혜 받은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물론 그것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정확한 말도 아니다. 더 정확한 말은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에 참여하였으면 이것이 가장 큰 은혜를 받은 것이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은혜라는 이름을 짓고 은혜라는 말을 사용하여도 이는 은혜를 받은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은혜를 받지 않은 사람으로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이다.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사 하나님이 거저 나에게 예수를 주시니 예수를 내가 영접하고 구원을 받게 되었으니 이것이 나에게 주신 가장 큰 하나님의 은혜이다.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혜는 누가 주는 것일까? 출애굽기 33장 19절 나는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은혜는 하나님이 주신다. 이 은혜를 온 세상 만민들에게 주시는 은혜도 있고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큰 은혜를 주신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받게 할 사람은 나쁜 짓을 하였어도 은혜를 받아서 구원을 받지만 아무리 성격이 좋고 세상을 착하게 살아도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은 구원을 얻지 못하는 것이다. 양심껏 세상을 살면서 다른 사람을 많이 도와주고 하였어도 구원을 받지 못한다. 착한 것 가지고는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요한복음 1장 17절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구약 시대는 율법 시대라고 하고 신약 시대는 은혜 시대라고 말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여 예수님을 보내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고 죄를 용서받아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구원을 받기 때문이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것이다. 사람이 도와준 은혜를 받았다 하고 이 은혜를 잊어버리면 배은망덕한 놈이라고 욕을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은 배은망덕한 인생인 것이다. 고린도후서 6장 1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하였다. 하나님의 은혜를 눈으로 보고 먹었고 만졌던 신자가 이 은혜를 자기 유익 때문에 이익 때문에 은혜와 사랑을 배신하고 헛되게 하여 떠나가는 것을 많이 보았다. 이같이 배은망덕한 자들은 하나같이 공통점이 자기 탐욕에 의해 거짓말을 많이 하고 속이는 자들임을 보게 된다. 가룟 유다의 모습을 그대로 닮은 자들이다. 이들은 속이는 자이고 거짓된 자들로서 세상 나라 마귀에게 속한 자들이다. 스탈린도 신학 4학년까지 다닌 사람이고 신앙인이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감사히 받고 이 은혜를 감사히 받고 이 은혜를 소중히 간직하고 이 은혜를 전하면서 다른 사람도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도록 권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하나님의 은혜의 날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의 값과 가치 평가는 무엇인가? 구원을 주는 은혜이고 아버지 하나님 계신 본향집으로 데려가는 은혜이다. 사도행전 15장 11절 우리가 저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을 믿노라 하니라. 에베소서 2장 5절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을 것이라. 성도는 하나님 앞에 아무런 가치가 없는 사람이지만 나를 사랑하셔서 은혜를 입어 예수 믿게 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것이다. 내가 매주일 빠지지 않고 교회에 참석하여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 열심히 십일조를 하여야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기도를 열심히 많이 하여야 구원받는 것도 아니다. 구원은 은혜로 그냥 받는 것이다. 내가 무엇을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시는 것이다. 단지 한 가지 조건은 예수를 믿을 때에 이러한 은혜가 내게 임하고 이 은혜가 너무 고마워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에 마음과 뜻을 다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이다. 감사의 표시로 하나님께 내가 아끼고 귀히 여기는 돈을 드리고 하나님을 위한 나의 헌신을 주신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는 것이다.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것이다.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성도가 구원을 받았어도 죄를 그대로 갖고 있으면서 구원을 받았다면 천국에서 살 때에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기쁨이 없을 것이다. 그래서 죄 가지고 못 가는 나라가 천국이다. 하나님은 은혜로 이러한 모든 성도들의 크고 작은 죄를 다 씻어버리고 죄 없다는 의인으로 도장을 찍으시고 의인이라는 판결을 내려 주었으므로 성도는 죄인임을 잊어버리고 기쁨으로 의인으로 천국에 가서 영원한 즐거움 속에서 행복하게 아버지 집에서 사는 것이다. 사람에게도 죄를 지으면 죽은 후에도 저 사람은 죄인이다 하고 낙인이 찍히고 용서가 없지만 하나님은 회개한 사람은 은혜를 입혀주시고 무죄라는 도장을 찍어 선언하시고 의인이라고 하고 그 죄를 기억하지 못하시고 잊어버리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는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사실이다. 하나님 은혜로 후사가 된다는 것이다. 로마서 4장 16절 그러므로 후사가 되는 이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상속자가 은혜로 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성도가 구원을 얻고 의인이 되고 더 나아가서 후사까지 된다는 것을 알기 바란다. 예수를 믿음으로 얻어지는 이 은혜의 복은 휴거 성도들에게는 엄청나게 큰 영광인 것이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후사인 것을 잊지 말고 장차 하나님의 은혜로 큰 권세와 부여와 하나님이 물려주시는 자산으로 살아가는 것을 바라보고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여야 한다. 하나님의 은혜로 은사를 받은 것이다. 로마서 12장 6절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하였다. 은사는 세상에서 성도가 살아갈 때 받는 은사이고 은혜이다. 이것은 은혜를 받은 증거물이 나타나는 것이다. 은사라는 것은 임금에게서 내려주는 물건을 은사라고 한다. 하나님께서 내게 내려주신 재능, 소질, 선물이 은사이다. 예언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권위, 구제, 다스리는 자, 긍휼을 베푸는 자는 사랑을 나누어 주는 자, 이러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나타나는 일이다. 고린도전서 12장 4절의 은사는 성령의 은사로 이것과 조금 다른 것이다. 성령이 주시는 나타남이고 로마서 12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성도들이 나타나는 은사 증거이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어느 정도 주시는가? 출애굽기 20장 6절, 고린도후서 9장 8절이다. 출애굽기 20장 6절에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고린도후서 9장 8절에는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은혜를 조금만 주시고 거두시는 것이 아니라 넘치게 천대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주시는 것이다. 휴거 성도가 하나님의 지속적인 은혜를 받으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요구와 계명을 지키며 행함을 보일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넘치게 되는 것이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할 때 자식에게 은혜를 베푸는 것이다. 그 은혜를 받은 자녀들이 감사를 할 때에 더욱 큰 은혜를 계속 내려주시지만 감사가 없고 불순종하는 자녀에게는 은혜를 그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듯이 하나님께서도 성도에게 주신 마음과 같이 은혜를 감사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더욱 큰 은혜가 계속되어지는 것이다. 은혜를 어떤 자에게 주시는가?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것이다. 욥기 33장 26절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자기의 얼굴을 즐거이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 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오늘 이때에도 은혜를 받은 사람과 큰 은혜를 받은 사람과 많은 은사를 행하는 사람들은 기도를 변함없이 지속적으로 하는 사람들이다. 성도가 이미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구원을 입었어도 축복의 은혜를 받으려면 계속 기도를 하여야 한다. 기도를 하지 않는 사람은 받은 은혜도 소멸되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한다. 주께 피하는 자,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이다. 시편 31편 19절 주를 두려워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두신 은혜 곧 인생 앞에서 주께 피하는 자를 위하여 베푸신 은혜가 어찌 그리 큰지요 하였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자를 은혜로 채우시고 쌓아두신 은혜의 복을 계속 내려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공급자가 되셔서 더하시는 복까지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기 바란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생각, 자기 뜻대로 불순종하고 원망, 불평을 입에 달고 산 자는 마귀가 시키는 대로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미 베풀었던 은혜를 거두어 자기의 삶의 가난과 질병이 찾아오고 구원을 놓치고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 휴거 성도는 이제 조금 남은 이 땅의 삶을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더 큰 은혜를 사모하며 그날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나를 위해 쌓아두신 은혜를 계속 입으며 풍성하게 내려주시는 복을 받기 바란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잠언 3장 34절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거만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시지 않고 항상 겸손한 사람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신다는 사실이다. 현실에서도 눈에 보이게 하신다. 겸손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이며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다. 비굴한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다. 하나님을 공경하는 겸손은 사람은 당당하고 담대하고 권위가 흐르는 맑은 모습이 빛이 빛난다. 정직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이다. 잠언 14장 9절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미련한 사람은 죄를 짓고도 대수롭게 여기지 않지만 죄를 지으면 고통하면서 바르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정직한 사람이고 순수한 사람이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이다. 휴거 성도가 알아야 할 것은 죄 용서를 받았다고 해서 죄를 심상히 여길 것이 아니라 죄와 싸우며 고통하는 정직한 자가 될 때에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다. 죄를 더럽게 여기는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로마서 5장 20절 자기가 죄를 죄인 줄 모르고 죄를 범할 때에는 은혜가 필요 없다. 그러나 죄를 깨닫고 이 죄에서 어떻게 해방받아서 구속의 은혜를 입을까 노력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은혜로 깨달아지는 것이다. 예수를 믿는 성도라면 제일 된 조건은 내가 죄인인 줄 깨달아지는 것이다. 이 은혜를 받은 후에는 죄를 미워하고 더럽게 여기며 죄를 멀리하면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으면서 살려고 하는 마음과 결심이 행동과 함께 나타날 때에 은혜 위에 은혜가 임하는 것이다. 은혜를 바라볼 때 은혜가 임하는 것이다. 베드로전서 1장 13절 성도는 예수님이 주실 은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주실 은혜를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더욱 넘치게 주신다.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는 주님은 은혜 위에 은혜라는 말씀같이 충만한 은혜로 가득 채워 주신다는 사실이고 현실이 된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은혜이시며 성령 충만이 은혜 위에 은혜를 받는 증거이다. 휴거 성도들은 이렇게 은혜 위에 은혜를 받아 누리는 자들이 되길 바란다. 증거로 나타나야 한다. 은혜 받은 자의 생활은 무엇인가? 은혜를 보답하며 살아가야 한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한 것처럼 사람에게 은혜를 받아도 보답하거든 하물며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을 받고 있고서 보답하지 않는다면 금수마도 못한 사람이고 개만도 못한 인간인 것이다. 개는 자기 주인에게 충성하는 동물이다. 하나님께 보답하는 방법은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보답할 수가 있다. 이 은혜를 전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받은 은혜를 나누어 줌으로 보답할 수 있다. 답례함으로 보답할 수가 있다. 나의 힘을 다하여 만분지일이라도 답례하여야 한다. 열 문둥이 중에서도 답례를 한 문둥이는 사마리아 한 사람밖에 없었다. 9명의 문둥이를 다 고쳐주었지만 답례는 고사하고 제갈 길로 감사 한마디 없이 가버렸다. 예수님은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하시면서 아주 섭섭해 하셨다. 그래서 감사하다고 답례한 사람에게는 영원 구원까지 허락하셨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살아나고 죄사함의 모든 은혜를 받았으므로 그 답례로 나드 한 근인 300데나리온 1년치 임금을 몽땅 주님께 쏟아부어 답례를 드린 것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꼬 하면서 성도는 예배를 드림으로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면서 감사를 마음을 다해 드리며 헌신하고 순종하며 그 은혜를 찬송하며 보답하여야 하는 것이 본분을 다하는 것이다. 은혜를 기념하면서 살아야 한다. 시편 145편 7절 저희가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으면서 생각하며 감격하여야 한다. 크고 큰 은혜를 기념하면서 살아야 한다. 성도가 하나님께 말하는 것은 영혼구원 전도이고 간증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크신 은혜를 베푸심에 대한 간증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다. 이것이 주님이 주신 은혜를 기념하면서 말하며 간증하여 하나님의 기적을 전하여 은혜를 보답하는 것이다. 즐거워하면서 살아야 한다. 로마서 5장 2절 은혜 안에 들어간 자는 그 은혜로 인해 항상 즐거운 것이다. 공짜로 선물을 받고 즐거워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은혜를 받은 사람은 즐거운 것이다. 세상에서도 소소한 선물을 받고서도 즐거워하는데 하물며 가장 큰 선물을 받고 즐거워 안 하는 사람은 없는 것이다. 영생의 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 아버지 집 본향집에 입주하여 가는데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날마다 감사가 넘쳐야 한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면서 살아야 한다. 하나님께 찬미하며 감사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다. 안 되는 것은 내 탓이고 잘 되는 것은 하나님 탓이다 하면서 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다. 잘 되는 것은 내 탓이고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의 탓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다. 열매 맺는 생활을 하여야 한다. 골로새서 1장 6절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고 은혜를 받았으면 자라서 성장된 나무가 되어 열매를 맺어야 한다. 아름다운 열매, 좋은 열매, 특산품의 열매, 성령의 열매, 빛의 열매를 맺고 의의 열매 등을 맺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을 드려야 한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주인의 마음만 아프게 하는 근심거리 나무이라 쓸모가 없어 찍어 불에 던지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열매가 있어야 한다. 다 왔다. 아멘.